네, 안녕하세요. 로드로맨스입니다. 2019년 첫 영상은 리뷰 영상으로 만나 뵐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리뷰할 영상은 제품은 로지라는 회사에서 나온 주물팬입니다. 우리가 캠핑에서 보통 코펠류를 많이 쓰시죠. 코팅된 코펠류를 많이 쓰는데 이 제품은 코팅되어 있지 않은 무쇠로 된 제품이죠. 무쇠 팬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써있죠. 오븐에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릴에도 가능하고, 인덕션, 그 다음에 이제 전기로 되는 어떤 전기 인덕션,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죠. 가스레인지 사용하다 가능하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 전자레인지만 빼고는 다 사용이 가능한 거죠. 열기구로 쓸 수 있는 이런 것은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코펠에는 손잡이 부분에 플라스틱 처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어떤 오븐이라든가 그릴에 넣게 되면 손잡이 부분이 녹을 수 있는데, 얘는 이제 전체적인 부분이 다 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손잡이 부분이 녹는다든가 그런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예전에 샀어요. 한 2년 전에 구매를 했던 것 같고요. 구매를 해놓고 단 한 번도 <laughs> 사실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왜 사용 안 했냐? 일단 첫 번째로는 무게가 상당히 나가요. 지금 이제 제가 3종을 샀는데 3개 정도를 샀어요. 사이즈가 3개를 샀는데 일단 요 안에 있는 것도 한번 보고요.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그때 버리지 않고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내용을 보면. 그래서 여기 보면 Made in USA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 써 있죠. 여기 Made in USA. 미국에서 만들었다. 어느 정도는 신뢰는 가죠. 그 다음에 이제 100%, 아니 100%래. 자, 100년의 역사를 갖고 있다. 그래서 쇠로 된 스틸 쿠킹, 쇠로 된 제품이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저도 영어를 잘 몰라서 정확하게 해석하기는 좀 힘들고, 핸드 워시, 이제 편하다. 닦고, 그 다음에 말리고, 그 다음에 오일을 발라서 이렇게 보관하기가 편하다. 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제 저는 세 가지, 더 다양한 사이즈가 있는데, 이제 저는 세 가지 제품, 그 세 가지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첫 번째는 아주 작죠. 굉장히 작고요. 이 지름이 지금 실직 사이즈를 보면 재보겠습니다. 이 안에 직경, 내경이죠. 내경이 한 8cm 정도, 9cm, 8cm, 8.5cm네요. 위에가 위쪽 내경이고 약간 이게 이렇게 좀 사선으로 내려가 있는 형태라 아래 내경은 좀 더 작습니다. 아래 내경은 7.5cm가 됩니다. 굉장히 작고요. 사실 이걸로 뭘 해먹기가 계란 후라이 정도 한 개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는 무리고 계란 후라이 한 개 정도를 하면 빵 정도 빵 정도 하나 크기, 계란빵 정도 하나 구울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인 것 같고요. 그럼 얘는 이제 중간 정도 사이즈인데, 얘는 길이가 15.5cm. 예, 여기 볼게요. 15.5cm 정도 되고요. 역시나 아래는 13.5cm, 깊이는 3cm, 3.5cm 정도 됩니다. 요거는 카레 같은 걸 해 먹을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용도야 다양하게 쓰는 대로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어떤 팬인데요. 얘는 제일 큰 팬입니다. 직경은 22cm, 21cm 정도 되네요. 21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높지 않습니다. 높이는 약 1.5cm 정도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이제 제가 샀는데, 제가 이거를 사용을 몰랐어요. 제가 사기 전에는 몰랐고, 일단 사서 막상 이걸 들어보니까 사용하지 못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감성적이기도 하고 또 부시크래프트 느낌도 좀 나고 쓰기도 편할 것 같고 한데 무게가 상당해요. 지금 얘가 제일 작은 건데 얼추 들어봐도 그냥 얘 무게가 한 300g, 500g 넘어 보여요. 0.5kg죠. 500g은 넘어 보입니다. 소고기 한 근 정도의 무게. 한 근까지는 안 나가겠지만 무게고요. 얘는 지금 좋게 1kg는 나갑니다. 두 가지를 보면 무게가 비슷비슷한데요. 1kg는 나갑니다. 무게가 상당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들고서 백패킹을 해가지고 무슨 캠핑을 다닌다 이러면은 무게가 상당해서 얘는 안 어울릴 것 같습니다. 모토 캠핑도 사실 좀 무게가 상관은 없지만 모토 캠핑은 부피가 되게 중요하죠. 크기가 사이즈는 하지만 사이즈가 이렇게 크진 않아서 가능은 하겠지만 모토 캠핑도 이제 바이크 옆에다가 어떤 알루미늄 캐리어 요즘 많이 달죠. 그 열쇠 공구 가방 같은 거 양쪽에 많이 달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캐리어를 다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전통적인 방식, 모토 캠핑을 다니실 때 전통적으로 이제 뒤에 sissy bar에다가 감아서 다닌다든가 저처럼 그냥 가방을 막 이렇게 패킹해 가지고 다니는 분들은 위험할 수 있어요. 무겁기 때문에 조금 흔들리면 달리다가 이게 가방에서 빠져나온다거나 아니면 가방채로 흘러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패킹이나 모토 캠핑에는 어울리지 않는다. 특히 bushcraft 배낭을 메고 간소하게 움직이는 그런 캠핑에서는 어울릴 듯 하지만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상당합니다. 이 세 개를 합쳐놓으면 무게가 3kg 정도 나갑니다. 아령 정도. 팔 운동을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거는 그런 용도는 아닌 것 같고, 요거 하나 정도는 갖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정도. 이제 자동차로, 큰 자동차나 아니면 일반 자동차에다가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싣고 다니시는 캠퍼분들이 있으시죠. 보시면 자동차에다가 타프도 큰 거 실으시고, 텐트도 큰 거 싣고, 주방 집기류도 이렇게 좀 장비가 화려하게 싣고 다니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주물팬의 장점은 열이 한번 오르게 되면 열이 잘 식지 않죠. 그리고 굉장히 고온까지도 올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고온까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뭘 구우면 맛있냐면 스테이크 있죠. 스테이크를 촥 뜨겁게 달궈 놓은 상태에서 촥 올려놓고 스테이크를 구우면 빠른 열로 표면을 익혀주기 때문에 스테이크 굽기에는 아주 최적화되어 있다. 고기를 굽는 데는 아주 이거만한 팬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예전에 그 소뚜껑 삼겹살이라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소뚜껑 삼겹살이 바로 이거죠. 그래서 아주 유용하게 맛있게 고기를 구울 수 있다라는 장점이요. 제가 가격 2년 전에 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 그렇지만 지금 이걸 파는 사이트마다 가격의 편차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건 두 개 묶어서 25,000원, 어떤 거는 한 개에 20,000원 이런 게 있어서 그냥 제가 샀던 가격 그대로 말씀드리자면 요 이제 팬 같은 경우가 20,000원, 요 팬이 20,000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 15,000원, 그 다음에 요 제일 작은 게 5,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20,000원, 15,000원, 그 다음에 5,000원, 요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합쳐서 40,000원 정도인데 꽤 비싼 가격이고요. 저는 한 번도 사용 안 했고 앞으로도 사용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메스킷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냥 메스킷이나 반합을 주로 쓰면 되고, 얘는 이제 주물팬이기 때문에 녹이 잘 올라와요. 이제 장점을 말씀드렸으니까 단점을 말씀드려야겠죠. 녹이 잘 올라옵니다. 녹이 잘 슬기 때문에 얘는 물로 세척하시고 나서 세제로 세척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주방세제로, 중성세제로 세척하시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두들두들한 부분들 있죠. 얘들이 열을 가졌다가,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어떤 양념이라든가 뭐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얘들이 미세하게 균열이 생깁니다. 미세하게 균열이 생긴 상태에서 세제를 부어버리면 얘네가 세제를 흡수해버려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다 음식을 하게 되면 세제 냄새가 올라와요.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일반 코팅팬인데 코팅이 다 벗겨진 거예요. 오래 사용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세제로 설거지를 한 거죠. 그리고 말렸다가 다시 거기다가 뭘 끓이게 되면 어떤 약간 이상하다, 주방세제 냄새가 좀 올라온다 라는 느낌을 한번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주방 일을 하신 남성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얘는 주방세제로 닦으시면 안 되고 뭐로 닦으냐면 베이킹 파우더나 아니면 밀가루로 닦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사용을 했죠. 사용을 하게 되면 얘를 조금 바짝 태우듯이 더 익힙니다. 양념이 있든 양념이 없든 간에 얘를 조금 더 익혀요. 불에다가. 그럼 여기 겉에 있는 양념이 좀 타게 됩니다. 태운 상태에서 이러한 솔이 있어요. 이게 다이소에서 파는 1,000원짜리 대나무 솔인데요. 이런 솔도 좋고요. 아니면 집에서 이제 여벌로 갖고 있었던 여벌, 여유 있게 있었던 그 칫솔 하나 있죠. 그 새 거 하나 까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대나무 솔을 쓰는데 굳이 대나무 솔이 아니더라도 칫솔 쓰시던 건 좀 지저분할 수 있으니까 새 칫솔 하나 싼 거 사셔가지고 칫솔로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 위에 이제 양념이 있으면 음식물 찌꺼기가 있으면 좀 태우신 다음에 바짝 태워요. 이렇게 태우시면 안 되고 이렇게 태우면 여기 겉에 있는 음식물이 좀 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로 이렇게 비벼서 떨어줍니다. 떨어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떨어내는 거예요. 저는 떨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떨어내시면 돼요. 떨어내고 나면 여기가 겉에가 말라 있습니다. 말라 있게 되면 우리가 가정에서 쓰는 식용유 있죠. 일반적인 식용유. 식용유를 가지고 이제 키친타올에다가 또는 깨끗한 면 헝겊도 좋아요. 키친타올이나 아니면 깨끗한 면 헝겊도 좋습니다. 키친타올 이렇게 뿌리셔가지고요. 키친타올. 식용유를 키친타올에다 이렇게 뿌리셔가지고요. 식용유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사용을 안 해서 조금 뭔가 먼지가 나오고 있죠.
이렇게 닦아주시면, 제가 기름은 한번 먹여놓은 거예요. 녹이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기름은 한번 먹여놓은 건데, 그래도 한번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게 식용유를 뿌리시고요. 그다음에 닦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닦으실 때 키친타올이나 면 헝겊으로 닦으셔야 되는데, 혹시라도 그냥 이런 휴지로 닦으신다, 이런 휴지를 이렇게 닦으시게 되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이렇게 닦잖아요. 그럼 여기에 휴지가 찢겨져 가지고 휴지가 지저분하게 남아요. 이렇게 이제 닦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얗게 보이시나요? 요거 이렇게. 이렇게 휴지가 찢겨져서 여기에 이렇게 묻어 나옵니다. 그리고 휴지가 먹는 기름이 더 많아요. 그래서 키친타올이나 아니면 면 헝겊, 안 쓰는 티셔츠 있죠? 그런 거 잘라서 이제 빨아 깨끗하게 세탁해 놓으셨다가 이렇게 닦으시면 됩니다. 닦은 다음에, 그죠? 닦으셨죠? 예. 물로는 세척하셔도 돼요. 물로 오염도가 심하면 밀가루를 좀 뿌리신 다음에 요걸로 떨어내시고, 밀가루를 뿌리신 다음에 닦아내시고 물로 세척하시면 돼요. 다만 세제만 사용하시지 않는 걸로. 그 다음에 이렇게 기름칠을 해줍니다. 기름칠을 해주고요. 이 상태로 보관하지 마시고 얘를 한 번 더 가열해 주는 거죠. 가스레인지라든가 아니면 기타 기구, 인덕션이라든가 이런데 한 번 더 가열해서 여기 발라놓은 기름이 안으로 더 뜨겁게 스며들 수 있도록, 쭉 스며들 수 있도록 한번 가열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나서, 그리고 나서 가열하고 나서 얘를 찬물에 바로 담그시는 거 아니고요. 천천히 식혀주시면 얘가 기름을 다 흡수합니다. 네. 닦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뒤에까지 닦으셔야 되고요. <coughs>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되겠죠. 닦으신 다음에 한번 가열하시면 얘네가 열을 받아서 기름을 쫙 흡수해요. 그 다음에 천천히 식혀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조금 관리가 귀찮으실 수도 있어요. 그냥 일반 세제로 닦아서 이렇게 딱 걸어 놓으면 되는데, 밀가루로 닦는다, 베이킹 파우더로 닦는다, 이런 솔로 떨어낸다 하는 것들이 조금 귀찮으실 수도 있는데, 귀찮은 만큼 어떤 감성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래 나 이런 것도 사용해, 나 이런 것도 사용하는 사람이야 라고 어떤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까지 합쳐진다면 귀찮음을 감수하시더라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기름을 바르실 때는 우리가 올리브유라든가 포도씨유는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올리브유나 포도씨유는 얘네가 응고되는 온도가 일반 콩기름에 비해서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를 말씀드리면 날씨가 조금만 추워져도 얘네가 금방 응고가 되기 때문에 발라서 가열을 하더라도 주변 온도가 조금 떨어지게 되면 얘네가 기름을 다시 응고시켜서 밖으로 밀어내요. 올리브유나 포도씨유 같은 경우는 밀어냅니다. 그래서 해바라기 씨유나 아니면 가장 콩기름이 가장 좋죠. 시중에서 팔 수 있는 콩기름, 넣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고요. 요런 데다가 여기가 이제 쇠로 되어 있는 주물팬이기 때문에 이게 손으로 그냥 맨손으로 잡게 되면 굉장히 뜨거워지죠. 손잡이까지. 그래서 이런 막끈을 사용해서 감아서 사용하는 분들도 계세요. 여기다가 손잡이에다 이 막끈을 감는데 저는 사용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안 감아 놨습니다. 막끈을. 그냥 여기 한번 감아 볼게요. 제가 그냥 한번 얼마나 이쁘게 나오나. 제일 작은 거에다가 한번 막끈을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아 볼게요. 저는 여기서부터 감으실 때는 그냥 쭉 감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한 바퀴 넣으신 다음에 이게 이 넣은 게 다시 이 안에 구멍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요 안에 이제 이렇게 쭉 뽑아서 요 밖으로 빼지 마시고 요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요 안으로 이렇게 한 번씩 감아주는, 이게 교차로 감아서 한번 묶어줄 수 있는, 이렇게. 그러면 이 자에서 쉽게 풀리지 않고요. 중간에 더 단단하게 끈을 더 감아낼 수 있습니다. 그냥 감으셔도 되는데 기왕 이제 좀 감으시는 거 한번 이렇게 돌려서 감기로 교차해 가지고 감으시면 조금 더 단단하게 흘러내리지 않게 감으실 수 있어요.
예, 다 잘 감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잡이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여기다 이제 뭘 해봐야겠죠? 제가 한번 오일로 한번 더 닦아서 제가 사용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오일을 좀 더 넣고요. 저도 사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 한번 깨끗이 좀 닦고 에다가 마끈을 감아놓은 부분에는 열 <clears throat> 전도가 되지 않아서 맨손으로 잡아도 뜨겁지 않습니다. 지금 열 전도율이 굉장히 높아서요. 다 익은 것 같아요, 벌써. 잘 익었네요. 바닥에 눌러붙지 않고 잘 익었습니다. <laughs> 계란 하나 정도 하면 딱 좋을 사이즈. 하나 갖고 다니면서 먹기에는 좋아 보입니다. 제가 일단 사용을 해봤는데 충분히 가열한 상태에서 기름을 넣고 이제 하니까 바닥에 붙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눌러붙거나 하진 않고요. 코팅의 기능을 충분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먹어봐야 되는데 이걸 먹어볼까요?
그냥 맛은 계란 후라이 맛입니다. 뜨거워서 제가 뜨거워. <clears throat> 맛은 그냥 계란 맛이에요. 계란 맛인데 바닥면이 조금 더 바삭하게 익혀졌다는 느낌? 중국집에서 왜 짜장 볶음밥 시키면 계란 후라이 바삭하게 해서 하나 올려주잖아요. 그런 계란 후라이의 느낌이 납니다. 네. 맛있어. 맛있네요. 네. 그래서 여기다 이제 놓고, 이런 것들을 솔로 이렇게 솔로 닦아내시면 되고요. 아까 기름 먹인 걸로 오염도가 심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다시 또 다음에 사용하실 때 살짝 기름으로 닦아내시고 또 사용하시면 돼요. 네, 오늘 로지팬, 강철팬이죠. 강철팬 3종 세트 오늘 Review 여기까지였고요.
한 번쯤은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한 번쯤은 소품으로 아니면 또 캠핑장에서 쓸 수 있는 조리기구로서 추천을 해드립니다. 근데 백패킹 하시는 분들한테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울리지 않습니다. 무게가 상당합니다. 이 세 개 다 합쳐서 3kg는 좋게 나가는 무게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Review 봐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19년 새해 한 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